정, 정신 아- 안 차려 너네?
<laughs> 죄송합니다, 죄송합니다.
어?
<laughs> 소리 지르겠습니다.
계단 밑에, 계단 밑에 좌우로 정렬.
어디 있어?
네.
피 너무 많이 달았어.
계단 밑에 정렬.
오, 제발.
어, 아, 네네. 네네네.
너, 너 여기 밑에.
상빈이 기준.
기준.
오케이. 하나의 정신을 둘에 차리자. 하나.
너 안 해?
하나, 하나,
하나.
하나가 아니라 정신을.
정신을, 아, 정신을,
다시.
정신을,
하나.
하나,
정신을.
안 엎드려?
어, 저, 아, 저 했잖아요. 아, 아, 저 안 엎드러지는데, 씨.
둘.
둘,
자리자.
너 안 일어나.
아,
입으로, 입으로만 할 거야, 입으로만? <laughs> 근데, 근데.
아이, 구성 없다고.
다시, 다시, 다시.
네,
정신을,
둘.
잠시만요.
차리자,
하나.
네, 다시요.
정신을,
정신을.
앉았다 엎드려? 어?
<laughs> 네, 죄송합니다.
한 번에 엎드려야지. 다시. 엎드려.
정신을, 아, 네.
엎드려.
정신을.
둘.
차리자,
차리자.
하나.
정신을,
정신을.
너 늦었어.
아, 죄송합니다, 죄송합니다.
둘.
차리자,
차리자.
둘 다 늦었어.
아,
가자.
저, 저 사볼게요.
어, 삼 번님 해봐요.
보여줄게, 형이.
오, 형 보여줘봐.
형이 쏜 거 보여줄게.
잠깐만, 이거예요. <laughs> 뭐예요?
봤지? 구멍 두 개밖에 안 뚫렸지, 봤지?
와.
와,
너네 봐봐, 이거 너무, 아, 이거 되겠어? 이래갖고 총 쏘겠어, 이거?
근데 저 다시 한번 해볼래요.
아,
안 돼. 하나.
정신을
정신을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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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늦었어. 둘.
차리자.
차리자,
하나.
정신을
둘. 웃어? 웃어?
차리자.
차리자.
웃지 않습니다.
네,
여기는 전쟁터입니다. 전쟁터. 웃지 않습니다.
네, 똑바로 차리.
차 타, 차 타고 이동할래? 아니면 어떻게 할래?
여기 있어. 봐봐. 자신감. 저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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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백구십 멀리 봐봐.
이백구십, 이백구십.
어. 이백구십에 지금 나무 뒤에 하나 보이잖아.
왜?
봐봐. 아까 나 본 거 같은데?
어디?
쟤네가 나 쏘는 거 아니야 우리? 멀리 멀리 이백구십. 쐈, 쐈지 쐈지?
어딘데? 오. 어, 쐈어.
아씨, 야야 숨어 숨어. 쐈어. 쟤 잘 쏴 보니까.
그니까.
사녹이야, 사녹. 지금 사녹하고 있고요.
아, 위치만 알면 내가 카우배 따- 따거든?
이백구십 나무 뒤였거든?
이백, 어, 큰, 큰 나무?
두 번째 나무, 두 번째 나무, 어, 두 번째 나무 다시 봐봐. 우리 위- 우리 위치 알아.
여기?
조심해. 빼꼼빼꼼해. 조심해.
<laughs>
야, 줌 땡겨서 봐봐.
그러면,
줌. 이백구십 줌 땡겨서 봐봐.
그니까, 여기. 그러면 여기야?
집중, 집중해서.
봐봐.
어! 야! 총알 날랐다.
어,
아, 아닌데?
야, 쟤 소음기다, 소음기.
그러니까.
아, 쟤 진짜 잘 쏜다.
오, 삼 번이요. 삼 번이.
대박이다. 이백육십도 있다. 조심해, 조심해.
어, 이건 거의 주먹으로 때린 거거든요, 주먹.
<laughs> 너 처음에 몰랐지?
아, 처음에 진짜 놀랐어.
<laughs> 귀엽다.